정훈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정훈은 이대호가 떠난 이후 롯데 선수단에서 전준우와 함께 그라운드 내는 물론 벤치에서도 구심점 역할을 잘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선수단 내에서 신망이 두텁고 팬들의 지지도 탄탄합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2025년 시즌 부진하면서 존재감이 많이 작아졌습니다. 2023년부터 시작된 정훈의 FA 계약은 계약기간 3년에 총액 18억으로 이루어졌죠. 2025년 시즌 후에 계약기간이 종료되고 따라서 정훈은 새로운 FA 계약 대상이 되는데요. 2025년의 부진, 그리고 2026년이면 39살이 되는 노장이라는 점에서 롯데와의 동행이 계속 유지될 것인가에 대한 의구심이 생기고 있는 중입니다. 최근 3년간 정훈의 퍼포먼스를 보겠습니다. 기본적인 1군 등록일수 변화인데요. 2023년과 2024년 연이은 부상으로 1군 체류율이 평균 170일 정도밖에 안 되더니 2025년에는 130일로 더 줄어들었습니다. 줄어든 1군 등록일수만큼 팀 내 입지가 줄어들고 있는 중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번에는 타격 기록입니다. 보시다시피 2025년의 부진이 가장 돋보입니다. FA 첫 해였던 2023년, 그리고 두 번째 해인 2024년까지는 그래도 나름 타격에서 어느 정도 존재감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2025년에는 모든 스탯이 다 급격하게 하락했습니다. 0.7 후반대를 유지하던 OPS는 0.5대까지 떨어졌고 2홈런, 11타점, 그리고 WRC 플러스는 47입니다. WR은 음수고요. 이 정도면 타석에 들어서는 것이 팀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았다는 평가가 지나치다고 할 수 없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이번에는 수비인데요. 2023년 1루수로 410.1이닝 소화한 것을 마지막으로 본인의 포지션을 상실했습니다. 2024년에는 1루수, 2루수, 3루수, 좌익수까지 수비했고 2025년에는 1루수, 좌익수를 소화했는데 수비 이닝을 보면 거의 알바 수준의 수비를 했을 뿐 실질적으로는 지명타자 혹은 대타로 활약한 셈입니다. 수비력을 기대할 수 없는 상황이라는 거죠. 마지막으로 리그 내에 다른 노장들과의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기준은 2025년 시즌 리그에 35살이 넘는 50경기 이상 뛴 타자들입니다. 이 기준에 맞는 선수는 총 34명이 있는데요. 이들 중에서 정훈의 위치는 이렇습니다. 타율 31위, 출루율 32위, 장타율 32위, OPS 32위, WRC 플러스 33위, WAR 32위. 모두 다 최하위권입니다. 여기까지 보셨는데요. 여러분은 정훈이 반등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2026년이면 39살이 되는 지명타자면서 2025년 성적이 OPS 0.576에 WRC 플러스가 47이고 WR이 마이너스 0.65인 정훈. 냉정하게 보면 FA는 언감생심이고 일반적으로 정식 계약을 따내는 것도 쉽지 않아 보입니다. 현역 연장에 적신호가 제대로 켜진 거죠. 이번 겨울 그리고 내년 정훈의 행보가 어떻게 될지 지켜보시죠. 이상으로 방송 마칩니다. 감사합니다.